다 넣어놓고. 깜깜해지는 건가 설마? <laughs> 이렇게 버려져요. 길다란 애 오는 거 아니야? 자기 거 가져. 아, 무너진 걸 내가 지금 고친 거야? 칼은 갖고 갈 거야. 깜깜해지네요. 날 밝으면 갈래요. 꺼볼까요? 왜 쓰는 거예요? 그냥 앞으로 나가면 되는 건가? 또 상단이 뭐 작동이 되는 거예요? 빠른 거예요? 근데 <laughs> 진짜 모르겠는데? 요 소린가?
This is Ozzy from the cafeteria. What the hell, guys? They didn't warn us this might happen.
<laughs>
Our pod was almost crushed by the Seamoth Bay on the way down.
빨리 지나가.
Now we're hanging on the edge of a cave system, and this grim-looking snake thing's trying to eat through the hull. Come get us already.
Signal location uploaded to PDA.
영어에 비해서 한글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이전에 녹음된 조난 구조 요청을 재생합니다. 여긴 카페 직원 오지. 이게 뭐야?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는 없었잖아. 착륙 도중 구명포드가 시모스 선장에 부딪혀 거의 으스러졌다. 지금 가장자리에 매달려 있는데 음산해 보이는 뱀 같은 게 선체를 뚫고 우리를 잡아먹으려 하고 있다고. 빨리 우리 좀 구조해줘. 이전에 녹음된 구조 요청인데 제가 맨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생물이 나밖에 없다 그랬거든요? 그랬던 것 같은데 살아있는 사람이 인간 생명체가 탐지되지 않는다고? 나밖에 없고 다 죽은 건가 그러면? 내가 안 읽은 건 이렇게 되는 약자 뱀 같은 게 선체를 뚫었. 그거 아까 그거 아닐까요? 자꾸 때리는 애.
그 물고기 안 잡아도 되네. 조금 있는데. 날이 되게 금방 밝더라고요. 날이 밝더라고요. 제가 점프를 했어요. 스페이스바가 땅에서 하니까 점프가 돼요. 여기 또 뭐 뜬다. 영포드 동굴 근처. 이걸 지금 받고 있다고? 내가 구하러 가줘야 되는 거야? 왜? 이렇게 뜨네. 가볼까요? 나 100m. 와, 하나 남았다. <laughs> 이렇게 우연히 발견할 수가. 다 스캔 해봐야겠네요. 400m. 네. 깜깜한데? <laughs> 너무 무서운데? 그, 석자? 길다란 애가 많은, 미역 동굴에 떨어져가지고, 걔가 미역을 먹었나? 100m. 생각보다 엄청 길어요. 이게 돼요. 아, 나 쟤네한테 맞았어.
Local scans show a nearby cave entrance, depth 90 meters, leading to an unknown environmental biome.
어, 있다! 아까 나 공격받았어, 저거에. 칼을 들고. 나 칼 있다, 얘들아.
30 seconds. Integrating new PDA data.
어, 뭐야. 어, 뭐야. 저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도망가야 되는 거야? 뭐야.
Oxygen.
바로 바로 올라가고 있어요. 빨리 갑시다. 아, 이게 저 3분 쓰면 되는구나. 나 죽을 뻔했어. 처럼 생겼는데? 부끄럽다. 아, 한번 헤엄치면 까지 갈 것 같아요. 이쪽이 않죠? 어, 아까 나 공격했어.
아요, 더. 내가 뭐 선착장 근처라 그랬지? 뭐 내가 탈 수 있는 건가 봐요? 안 되나? 그러면? 이렇게 부서져가지고. 그러면 아까 맨 처음에 그래도 가면 뭐가 있겠죠? 타고 가볼까요? 그래가지고 제일 얻기 힘든 게 물유황. <laughs>
30 seconds.
왜 충전을 하는 거지? 됐다. 오, 저거 말고. 아, 저쪽이다. 100m. 파손을 보고 있으면 내가 얻은 게 있는 거 아닐까요? 길다란 애가 있을 수 있어가지고. 뭐지? 도망가! 비트? 우주선? <laughs> 거기 가려고 했는데 이게 먼저인 것 같은데? 이렇게 30 왔다! 숫자가 써져 있네. 이건 있어. 재료를 준다.
없어진 거니? 어머, 어떡? 이게 뭐야? 나침.
New blueprint acquired.
아, 이게 나침반이 내가 이게
Integrating new PDA data.
아니라 이렇게 없는 거였네. 가 있네요. 3번. 단계 7번이었나요? 나 어딨지? 나? 번이죠? 살짝 하면서 하나 가리고. 나는 5번이다. 이게 1번부터 7번까지 다 있나? 이거 만들어보고 싶은데? 나 있구나. 따로 주는 게 없네요. <laughs> 그런가 보다. 이게 있어야 그걸 만드나 봐요. 이거를 스캔을 해야 되네. 핵제? 뭐 들죠? 전도구. 산호간 표본도 있어. 칼로 됐던 것 같은데. 산호간이 여기 있다. 예.
Bleach is an essential chemical used for cleaning wounds and purifying water.
너무 어려워. 여러 개 만드는 건 없나 봐요. 써야 되나 봐.
났으니까? 먹을 거 다시 파밍하면 되니까. 하나물 <laughs> 밤 되겠는데? 내가 저기 파란 무서운 게 있을까요? 근처에 가면 해지는 것 같지? 뒤로 갈까요? 무서우니까? 물 안에서 <laughs> 되는 거예요. 시글라이더니까 그렇겠죠? 헉, 저거 있다, 저거. 도망가야 되는 건가? 여기 왜 이상하죠? 안으로 가야 되나요? 가면 안 되는 건가? 원래 이렇게 탁한 건가요? 더 내려가야 되나? 같은데? 아닌가? 맞는데? 뭐 하는 거야? 여기입니다. 최대한 해수면으로. 아름다운 바다를 보여주는 같은데 <laughs> 이게 뭐야?
다 왔나? 거의 다 왔나? 거의 다 와가요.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오, 새로운 데다. 새로운데요? <laughs> 어차피 나밖에 안 보는 거니까. <laughs> 저는 그냥 해수면으로 가겠어요. 아무도 안 보잖아, 어차피. 또 뭐야? 여기 또 뭐 있다. 뭐야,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거꾸로 들어가야 되나? 4번, 4번. 들어가네. 여기 있구나. <laughs> 태양의 유인책?
New blueprint acquired.
쟤네 왜 유인해, 무섭게. <laughs> 뭐 할 거야?
Integrating new PDA data.
다 왔어, 다 왔어. 물이 엄청 더럽다. 낮다. 여기 좀 낮아가지고 해야 될 수 있는
Preparing the day's water ration ahead of time will help ensure against dehydration and eventual death.
왔어. 드디어 왔어요. 올라가는 거야? 안 쓰는 게 너무 봐라. 되니까.
Life form readings in this region are sparse. The Aurora's radioactive fallout will have devastating effects on the alien ecosystem if not contained within the next 24 hours.
오, 4시간 안에 뭘 해야 돼? 하라는 거야? 4시간 안에 올라왔다. 자동으로 올라와줬어요. 왜 흔들리는 거야? 바다도 무서운데. 다니네요. 칼! 칼 있어? 조심해. 아, 오, 진짜 나 공격하는 거니, 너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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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어머, 왜? 뭐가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죠? <laughs> 맞으면서 때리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널 죽여야겠다. 내가. 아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죠? <laughs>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선빵을 때리는 건가? 뭐지? 아닌가? 오는 게 아닌가 아직? 어? 아닌가? 잠깐만. 구급약. 먹어. 뭐야? 어떻게 되는 거죠? 했어! 어? <laughs> 죽었어요. 이거 뭐예요? <laughs> 설마 거기서 깨어나는 거예요? 아, 진짜. 어디서 살아나는 거야? 와, 여기서 살아나는 거야? 죽었대. 어떡할 거야? 아, 이런 거예요? 잃진 않았네. 뭐지? 총을 만들어서 가는 건가? 같은 건 없는데? 이 칼이 단데? 생물 유인책, 생명체를 특정한 위치로 유혹해. 잠수함의 배치. 이런 걸 쓰는 건가? 아니, 공격할 만한 게 없어요. 앞으로 가져가서 때려야 되나? 같은 건 없거든요? 칼이 다. 내가 파밍을 너무 덜 했나? 난기 이런 걸로 레이저로 지지는 건가? <laughs> 애들을? <laughs> 등력권. 아, 정말 어렵다. 아주머니, 저런 걸 좀 알려줘요. 왜 죽이는 거야?
This is Avery Quinn of Trading Ship Sunbeam. Aurora, do you read? Over. Nothing but vacuum. These Alterra ships. They run low on engine grease, send an SOS, you offer to help, they don't pick up.
아니야, 나 대답할래.
Aurora, I'm out on the far side of the system. It's going to take more than a week to reach your position. Do you still need our assistance? Over. I'll try them again tomorrow.
구하러 올 건가 봐요.
Damn Charter's gonna have us blowing our credits running errands for Alterra. See what the long-range scans pick up in the meantime.
바로 내일 온다는 건가? 그 구급상자는 계속 못 만드나? 네. 이거 더 충전시켜가지고 막 10개씩 가져가야 되겠어. 걔네는 어떻게 죽이는 거지? 뭘 꼽는 건가요? 나는 법을 더 강구해보고 가서 저도 해야겠어요. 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까 음성 파일 날려먹은 것 때문에. 작동한다.
까지 하고 다음에 파란 <laughs> 가서 고치고 레이저 절단기도 만들고 꽃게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